아침 바람 찬바람에 울고 가는 저기 저기 우리 선생님 계신 곳에 엽서 한 장 써 주세요. 일전 말구 이전이요. 이전 말구 삼전이요. 삼전 말구 사전이요. 사전 말구 오전이요. 오전 말구 육전이요. 육전 말구 칠전이요. 칠전 말구 팔전이요. 팔전 말구 구전이요. 구전에서 손 내밀어 구리구리 하나 둘 셋. 이거 왜? 하나 둘 셋. 하나, 하나 둘 셋.
오, 됐다.
예, 이겼다.